믿음의 고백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맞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과 기업, 가정, 하나님의 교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에 큰 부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초대교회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사도행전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 석샘교회도 이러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받기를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있었을 때 때로는 힘듦과 어려움, 괴로움도 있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점점 퍼지고 초대교회는 부흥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초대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해서 우리 몇 가지 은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 집사님 선풍기 괜찮고요. 요 천장의 것만 켜주시면 됩니다. 예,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여기가 조명이 있어서 천정의 것만 켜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바라보면서 오늘 말씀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의 교회는 늘 핍박당하고 괴로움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 가운데서 알기 때문입니다. 즉 교회는 핍박을 당했고 우리가 이러한 핍박이 있을 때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17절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때에 교회가 부흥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은혜를 주셨는데, 교회는 이 오늘 말씀에 바라보면 사두개인의 당파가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났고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초대교회 안에서는 핍박하는 일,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서 사도들을 옥에 가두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핍박을 하셨는지를 생각을 해보는데요. 솔직히 지금 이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리고 교회를 다닌다고 죽을 고통을 당하거나 고문을 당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공산권 국가라든지 중국이나 베트남 그리고 북한 등에서는 핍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 불교 국가에서도 교회는 계속해서 지금도 핍박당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교회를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 때문에 핍박당하고 괴로움 당하는 일에 대해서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이 있는데요. 오늘 말씀 화면을 통해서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 말씀을 좀 볼 텐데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마지막에 팔복을 이야기하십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그리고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의 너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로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천국은 그들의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우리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핍박과 힘듦이 있을 때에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굳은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한국교회가 박해가 없어져서 이렇게 힘을 잃지 않았는가라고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도요, 100년 전만 해도 일제 침략기 때 신사참배를 하게 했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6.25 때 많은 민간 학살이 일어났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끝까지 믿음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성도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러면 이런 환난과 핍박이 올 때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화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7절에 있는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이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라고 우리들을 통해서 경고의 말씀 주셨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좀 요 말씀에 좀 집중하기 원하는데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라는 것입니다. 몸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는 것은 세상의 권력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즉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잘하는 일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잘못 때문에 박해를 받는 것에 대하여서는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화면 보면서 베드로전서 2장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 다시 한번 보면요, 우리가 부당하게 고난을 받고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아름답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죄가 있어서 매를 맞고 참으면 우리에게 칭찬이 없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커가기를 원하셨는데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믿고 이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뭐냐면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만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제 제자들이 옥에 갇혔습니다. 그날 밤에 기적이 일어나는데요. 오늘 19절 말씀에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어주고 끌고 내서 그 갇혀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풀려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의 사자의 말씀에 순종했고 그 새벽에 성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근데 이제 난리가 났죠. 대제사장들과 공회 사람들이 원로들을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하들이 옥에 가서 이 사도들을 보니 사도들이 없어졌습니다. 성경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23절 말씀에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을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 한 사람도 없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무엇이냐면 감옥을 든든히 지키고 있었는데 사람이 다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감옥에 있어야 할 사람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고난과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이루십니다. 즉 우리는 환난과 핍박, 고난, 아픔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그 이후의 삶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오늘 26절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봐 두려워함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즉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두려워했고 그들을 잡아와서 이제 자초지종을 묻게 됩니다. 그들이 꾸짖으면서 이야기합니다. 28절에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히 금하였는데 너희의 가르침이 예루살렘에 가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즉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알게 되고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도 말씀 준비하면서 옛날에 예수님 믿다가 엄청나게 고난당한 일을 예화로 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예수님 믿으면서 고난당한 일을 특별히 없더라고요. 뭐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수련회 간다고 와서 좀 종아리 몇 대 맞았던 거. <laughs> 그때는 이렇게 수련회 이렇게 팜플렛 내고 선생님한테 이렇게 저 수련회 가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선생님들은 수련회 안 보내주려고 하루 빠지는데 10대씩 맞고 가라 그러면 저는 3박 4일이면 40대 맞고 그랬거든요. 그런 거 말고는 고난당하거나 핍박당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때 좀 어떤 고난이 좀 있었어야 설교할 때 은혜스러운데 <laughs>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하면, 저도 가만히 생각하면 누가 내 목에요 칼과 총을 내 목에 겨누면서 너 예수님 믿으면 죽여버린다 이렇게 한 것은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분명한 것은 뭐냐면 성경과 역사를 보더라도 복음을 위하여 순교한 믿음의 선진들의 고난과 그 핍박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그 핍박이 변하여 기적이 되고 그 기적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됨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 세상에 어떤 고민이나 결정할 일이 있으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내게 유익이 되거나 도움이 되는 내 중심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의 말씀은 우리가 왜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오늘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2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베드로와 사도들의 삶의 기준은 뭐냐면 사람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을 기쁘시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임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저번에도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희 집 저희 자녀들에게는 저는 꼭 물어봅니다. 밥 먹다가도 자다가도 씻고 나오다가도 제 딸에게 야, 너 왜 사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우리 아이들은 이 무조건 반동 있잖아요. 예, 하나님의 <laughs> 영광을 위하여 삽니다. 이렇게 무조건 대답하거든요. 아들에게도 책상에서 공부하고 있으면 아들, 니 왜 사냐? 그러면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삽니다 라고 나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성도님들 왜 사십니까? 아멘. <laughs> 맞습니다. 우리의 성도들의 삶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화면에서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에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뭐라고요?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교회 이제 임직식을 앞두고 있잖아요. 안수 집사님과 권사님을 임직하게 되는데 매주 금요일에 금요 기도가 있기 전에 우리 2시간 전에 나오셔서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우리 안수 집사와 권사님들 임직직 교육합니다. 벌써 8주째 공부가 진행이 되었어요. 여태까지 뭐 공부했냐고 좀 보니까 성경론, 신론, 구원론, 그다음에 성령론, 교회론, 종말론, 그리고 제자도에 대해서 공부했고, 그리고 장로, 임직, 회의, 기도, 찬송, 그 다음에 교회에 대한 것들, 교회의 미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맨 마지막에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공부하고 대소요리 문답을 이제 공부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면서 좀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제가 화면을 통해서 좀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대요리 문답 1문의 질문은 이거예요. 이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 대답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개혁 신앙 고백으로 이야기하는 하이델베르그라고 있거든요. 하이델베르그 신앙 고백 제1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질문할 테니까 여러분이 답해 주세요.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다음이요. 그리스도께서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면 머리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함으로 그의 성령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아멘. 즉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성도의 목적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오늘 30절에 보면요, 그들에게 목숨을 내놓고 이야기하죠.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고, 또 31절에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와 교인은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믿음으로 이기시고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며 하나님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때로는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우리의 삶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있을 때 그 고난을 주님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고 결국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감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찬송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